이제 4월에 공개되는 정규 4집의 선공개곡 디지털 싱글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프로젝트가 시작되려니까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기대하셔도 된다. 네. 승아 씨 노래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?
그 노래요?
그 노래요.
정말 좋아요, 진짜.
뭐 한 소절 부르던가요?
그래
진짜 근데 진짜
와,
<laughs>
지금 앞에 다 긴장하셨어.
칙칙하다.
와.
뭐 한 소절 한번 부를까요?
야, 근데 이러다가 우리 진짜 툭툭 튀 나와 진짜 이거.
어.
이야.
이야!
이야.
아, 힙합인가 봐요.
힙합이에요?
힙합인가 봐요.
힙합이었어요? 나 왜 몰랐냐 이제까지?
저희가 하기 전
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쵸? 어우 야야야야.
지금 오늘 3월 며칠이지?
<laughs> 야야야.
17일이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라고.
2주 뒤에 나오는 거야?
그리고 아야 조용히 하고 있어 너도.
모르죠.
아니 그건 내가 궁금했는데.
어찌됐든 여러분 4월을 시작으로 4월 뭐 싱글을 시작으로 그래서 올해는 꽉 찬 스케줄들을 통해 세븐틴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.
4월이니까. 아, 난 저 스태프분들의 불안한 눈빛이 왜 이렇게 좋지?